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야 돌지구 밤중에 돌지구라고 했는데 돌지구가 어디야 돌지구가 이쪽인가 밤중이면은 내가 주로 활동하는 시간이긴 하지만 뱀파이어라 일단 한숨 자죠 자기 전에 우리 받은 노래나 오랜만에 한번 들을까? 야, 비겨 봐. 얘 여기 윈데일도그 바드의 목소리가 가장 좋아요. 내가 생각했을 때. Side, yes. 얘가 노래 제일 잘 불러. a l d u i n s w i n they did dark in the sky of o r s i r e 목소리 괜찮지 않나요? 그나마 가장 괜찮은 야. 얘 생긴 건 무섭게 생겼지만 다크에프라. 아 역시 잘 불러 야 이들도 잘 부른지 아는지 와가지고 예 장단을 맞춰주고 있군요 일단 여기서 좀 자죠 오전이니까 대략 10시간, 12, 13시간, 14시간 정도 자면 하루 종일 자네. 12시간 자면은 잘 일어나지도 못하겠던데. <laughs> 예전에 그 어, 오십 분밖에 안 남았다? 탈로스? 어? 그거 왜? 아, 여기 있다. 10% 돌 지구가 어딨지 여긴가? 어제뭐 달려온다 얘다 얘다 달려오는거 보니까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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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분명해 뭔가 달려가고 있어 달려가면 퀘스트 캐릭터야 이유없이 달려가진 않거든? 예, 수상, 수상한 놈은 무조건 달려가요 스카림에서 달려가는 애들은 전령이랑 예, 수상한 놈둘중 <laughs> 하나야 어? Bully us and tell us to leave. You need anything, come see me. I'm his resort. I'm a dark elf and I live in Windhelm. You must be new around here. Or you'd know they don't let my kind live anywhere outside that slum. 이상한데, 수상하게 달리는 게 취미였나? <laughs> 뭐, 뭔가 이상한데, 일단 제가 달려가길래 젠줄 알았더만 평범하게 볼수 있는 수건이었나? 소매치기를 한번 해볼까? 아, 전자식 맞는 거 같은데. 라 네, 아 네. If 야 o u look, drink, Candlehealth 아, a 가 l s got warm <laughs> <별거 없는데? 웃음> <laughs> 또 나왔어. 아, 어떡하지? 또 막지 못했습니다.

없어요. 이거 클라네? 어쩌지? 여기가 돌지고였어. 그리고 그러니까.

너 뭐야, 이 자식아? 이 자식이었어. 이야, 뭐한 자식이야, 이거. 하급 문신 영상. 칼리스토의 열쇠. 칼리스토. 자, 칼리스토의 어 시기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칼리스토 저택을 한번 찾아보자. 여기 있다. 칼리스토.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그 여자 어떡하냐? 제 상인이었던 것 같은데 어차피 내가 예, 상인을 살릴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불쌍하다. 아, 조금만 크루얼 씨, 크루얼 씨면은 대저택 아니야? 자유 시간? 엥? 웬자유시가 쓰게 잘했네내 불찰입니다. 드래곤볼의 불찰이 어쩔 수 없어. 내가 이렇게 무능한데 어떻게? 근데 그래도 난 세상을 세 번이나 구했다고. 그래도 세 번이나 구했잖아요. 한번만 봐줘요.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이거 뭐. 여기가 아까 그 녀석 거긴데요. 진정 주문에 여러 가지 연금술 재료와 운명의 책이라는 책과 소울제 거인의 발가락, 되게 연금술 재료가 굉장히 더어머접지에 모용수의 플루트. 일단 가져가봐요. 예, 특이한 플루트니까. 저거 왠지 모용수의 플루트 저거. 아. 그렇구나. 어? 퀘스트 아닌가? 버려지는데? 특별할 거 없는데? 아저 어, 미청으로 올라가는 게 있네? 어, 책도 검은 핀가 나이팅 게임. 카리스토 상자. 도살자 일기. 바보 처리 도구. 아, 이거 찾았어요. 나의 사랑스러운 루슬라, 곧 너는 내, 다시 내 것이 될 것이야. 대개 이런 말들을 남겨진 사랑이 얼마 후 떠나려고 할 때나 쓰는 말이야. 하지만 나의 경우는 좀 다르지. 나는 곧 너의 영혼이 다시 나만의 세상으로 되돌아오는 것만을 바라고 있어. 모두 다 내가 이 세상을 너무도 사랑했기 때문이지. 난 계속해서 너의 형태를 이루게 될 너덜너덜한 조각들을 윈드헬름 주변에서 모고 으아 여기서 알겠다. 여기까지만 읽어도 알겠군요. 얘가 강령수를 이렇게 한 이유를 알겠어. 저기까지 알고 나 알겠죠 대충 감이 잡히죠? 그러니까 제가 자신의 연인이 있는데, 이 지금 도살자 살인자가 자신의 연인이 있는데 그 연인이 죽은 거야. 죽어서 그 영혼을 다시 어떤 시체를 만들어서. 그 시체에다 그 영혼을 보여서 되살리려고 하는 거죠. 아니면 제 영혼이 아니라 그냥 살그 모습을 그대로 만들려는 것 뿐인지? 아, 그 모습을 그대로 만들려는 거겠다. 어떤 특정한 신체 부위를 찾는 거 보면, 자기가 알던 여자하고 똑같이 시체를 만들려고, 그리고 그 시체를 되살리려고 한것 같아요. 겉모습이나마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뭐 이렇게 살인 사건을 일단락이 됐군요. 중간에 실수 한번 했지만 괜찮아요. 회장님 어서 오세요. 잘 작시님 반갑습니다. 가드들이 나한테 되게 호의적으로 대할거래. 자 여기서 미완성이었던. 저제 나가는 길이 어디냐 여기. 어, 얼음의 얼음 얼음 위의 차가운 피와 하얀 유리병 끝내네요. 식스? 아 그러잖아. 그나저나... 시계자리님은 과제가 아예 끝난 거예요? 아니면 중간에 쉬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일단 퀘스트 두 개를 완료했고요. 나머지, 어, 재미있는 유니크 아이템을 하나 얻으러 가볼까요? 어... 거기 어디지? <laughs> 이..이..저기..이쪽쯤이었나? 이, 이쪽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올 가을에 나온다고요? 이미 가을인데? 가을에 나온다고 했어요, 벌써? 아니, 정말요? 설마? 아 공개한다고? <laughs> 자 설여름 등대입니다. 여기는 퀘스트는 아니지만 어 내가 기억하기로 퀘스트는 아닌데 이게 가보시면 알죠? 자 가보자. 어 그. 식스 공개 트레일러 영상만 보여줘도 정말 대박일 텐데. 어느 정도 예측을 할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게 될까. 기대 기대 만방인데.